자, 토토이크에서 두번째 아크 찾았고 보관하러 트리시온으로 왔습니다. 또 이 모습 보여주네. 살짝 뒤돌아보는 거. 얘가 나중에 흑막이면은 아니야, 그럴 리 없어.
기다렸어. 신 루페온의 숨결이 담긴 창조의 아크, 오르투스.
창조의 아크. 지금까지 해본 느낌이요?
최후의 거인이 소중히 품고 있었군요.
재밌죠 그냥. 뚠뚠 떠나기. 자, 이제는 작별 인사해야죠. 토토이크에서 떠나야지.
마을에 온 건 환영해.
선언.
모코코 중에 오랜 시간 수초를 겪은 하리하리라는 분이 계셔. 그분을 영입하면 수초 해역에서 많은 도움이 될 거야.
자, 바다향기 숲으로.
하리하리님은 지금 바다향기 숲에 계실 거야.
50제 스킬도 있으면 좋을 것 같은데. 뭐야? 아, 아닌 것을 골라라. 제일 예쁜 내리알. 알았나.
좋아, 잘 해보세나. 출항하기 전에 나 하리하리와 모카모카를 꼭 탑승시키게.
뭐야 이거. 자, 갑시다. 창천으로. 토토이크는 뭐 2차 때랑 그렇게 크게 다르진 않은 것 같아요. 좀 네, 딱히 편해졌다고 할 만한 건 없었고, 대신 이제 창천이 제일 중요하죠. 가장 논란이 많았던 창천이 제일 중요하다.
<laughs> 이제 출항인가?
미안. 내가 작아서.
바람이 좋군.
출항. 모카모카 선원으로 끌고 가네. 뭐야? 아, 둘 다 되는구나.
어서 바다로 가자.
해역에 걸맞는 선원과 함께하지 않으면 배 내구도가 급격히 줄어 난파할 수 있네.
갑시다.
하지만 선장 걱정 말게. 수십 년간 수초 해역을 넘나든 나일세. 수초 해역 외에도 이 넓은 바다에는 다양한 해역이 존재한다네. 바다를 제대로 즐기려면 능력 있는 여러 선원이 필요하지.
애니스 창천으로.
이를테면 <laughs> 모카모카 말일세.
바다에는 암초 때문에 접근하기 힘든 난파선들이 있어. 하지만 그냥 지나칠 필요는 없다고. 암초를 폭파하는 것이 내 전문 기술이거든. 선장, 저기야! 난파선이 암초에 가로막혀 있어. 드디어 실력 발휘를 할 때가 왔다고. 어서 배를 암초 가까이에 대줘.
세세한 게 많이 생겼네. 보물상자 하나 있네요. 뭐가 랩이 제일 높아요? 뭔데? 남겨진 쪽지. 해적들의 공격으로 바다의 향기숲의 하리하리 할아버지에게 헐 손자.
다행히 죽은 건 아닌 것 같아요. 근데 뭔 쬐깐한 모코코가 저리 큰 배를 끌고.
이 방향은 토토실버 섬이로군. 그리로 가세나. 제발 우리 바리바리가 무사해야 할 텐데.
아, 여기 거기구나. 버서커 평가요? 저 잘 모르겠네요. 버서커가 좋은 직업은 아니긴 한데. 뜨드드드드. 왜 말을 할 줄 아네? 잠만. 아니야. 이런 거 안 할 거야. 여기 돌아다녀 보면은 모코코 씨앗 꽤 많이 발견할 수 있습니다. 설득 못했는데 뭔 설득 완료야. 가자. 야, 그거 원래 그렇게 장난쳐도 되는 거냐? 로딩이 좀 기네요, 확실히. 바다 쪽으로 나오니까.
어머, 선장님, 귀여운 친구가 또 늘었네. 이 친구를 데려다 주러 항구도시 창천으로 가는 거야?
그러하다.
바다에선 종종 선장님의 새 친구처럼 배가 난파해서 표류하는 선원들을 볼 수 있을 거야. 그런 선원들을 도와주면 좋은 일이 생기지.
다 30%대네요. 체력 증가 물약. 여기는 중요한 건 별로 없고. 뭐야? 아, 일로 가야 되네. 뭐야? 등 뒤에 칼 들고 있어. 아!
해적이었잖아. 방심했네. 표류하는 선원을 자세히 관찰하면 구분할 수 있어.
아니, 이딴 걸
해적들에게 패배하면 내구도를 잃게 돼.
왜 퀘스트로 만들어놨지?
저기 해적이 분명하군. 이번엔 본때를 보여주지. 선장님, 준비됐지? 야호! 통쾌한 복수다. 선장님, 정말 멋졌어. 이제 제법 근사한 선장 티가 나.
혼자 신났어.
해적들 덕분에 해적 주화를 제법 쏠쏠하게 벌었군. 선장님만 따라다니면 나도 금방 부자가 되겠는데?
스킬 포인트는 그래도 다 먹었네요.
이걸로 떠돌이 상선이나 해적들의 성에서 물건을 살 수 있어.
나쁘지 않네.
해적 주화로만 살 수 있는 물건도 있으니까 선장님도 두둑히 챙겨둬.
하, 창천이 좀 기대되네. 가장 극혐이었던 곳이거든요. 2차 때.